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 환자들에게 좋은 혈당 낮추는 음식을 알려드려요. 첫 번째, 양파. 노폐물 배출을 빠르게 촉진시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음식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크롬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크롬은 인슐린 작용을 촉진시켜 당 수치를 조절하는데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두 번째, 두부. 당지수가 낮은 음식 중 하나인 두부는 많이 먹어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는데요. 두부에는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비만에도 효과적이라 다이어트를 할 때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아몬드. 마그네슘과 섬유질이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아몬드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마그네슘 함량이 높은 편이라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네 번째, 등푸른 생선. 혈당이 높은 사람은 육류보다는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혈당 관리가 잘 되는데요. 등푸른 생선에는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혈당이 높아서 발생하는 심혈관 질환이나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답니다. 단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오메가쓰리의 용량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한 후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시금치. 당뇨로 인해 생기는 갈증에 매우 효과적인 비타민 집합체인데요. 매일 밥상에 시금치를 올려놓는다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여섯 번째, 씨앗류. 해바라기, 참깨, 아마씨 등 모든 씨앗들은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씨앗류에는 비타민과 마그네슘 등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특히 치아시드에는 마그네슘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마그네슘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섬유질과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일곱 번째, 잡곡과 통곡물. 흰쌀밥은 혈당 조절을 하기에 당지수가 꽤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평소 잡곡을 넣어 밥을 해먹으면 혈당 조절이 도움이 되고 또 통곡물에는 섬유질이나 비타민, 마그네슘, 미네랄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혈당을 낮춰주는 음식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